자, 이번에는 소수의 곱셈 마지막 시간이야. 곱의 소수점 위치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한번 살펴볼 건데, 먼저 소수의 십, 백, 천을 곱했을 때 어떻게 될까? 곱하는 수 영의 개수만큼 소수점이 오른쪽, 이쪽 방향이지, 옮겨진다라는 얘기야. 예를 들어 볼게. 영 점 이오 곱하기 일, 이거는 영이 없지? 그러니까 그대로 영 점 이오가 되는 거고, 영 점 이오 곱하기 십이라고 한번 보면 영이 한 개가 있잖아. 그러면 이 소수점이 어디 방향으로? 오른쪽 방향으로 한 칸 옮겨져서 찍히면 돼. 그래서 이 점 오가 되는 거야. 영 점 이오 곱하기 백은 어떨까? 영이 몇 개? 두 개지. 그러면 당연히 소수점도 오른쪽으로 한 칸, 두 칸 여기에 찍히게 되는 거야. 이건 그냥 이십오라고 볼 수 있는 거지. 자, 이번엔 어때? 곱하기 천을 한 거야. 영이 세 개나 되네. 와, 그러면은 소수점이 하나, 둘, 셋. 비어있는 데는 뭘로 채워줘라? 영으로 채워줘라. 그래서 이백오십이 되는 거야. 할 수 있겠어? 한 번 더 볼까? 영 점 사육이라고 볼까? 여기에 곱하기 십을 하면 어떻게 될까? 한번 생각해봐. 오른쪽으로 하나를 가니까 사 점 육이 되지. 자, 이번에는 영 점 오일 곱하기 백을 해볼까? 그럼 어떻게 될까? 영의 개수만큼 오른쪽이니까 하나, 둘. 그러면은 오십일이 나오는 거지. 할 수 있겠지? 자, 이번에는 우리가 뭘 해볼 거냐면은 자연수에 영 점 일, 영 점 영일 또는 영 점 영영일을 곱하면 소수점이 어떻게 옮겨질까? 소수점 아래 자리 수만큼 소수점이 이번에는 왼쪽 방향으로 옮겨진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위에서 봤던 거랑 딱 반대라고 보면 돼. 이백칠십일 곱하기 일은 그대로 이백칠십일 거고, 이백칠십 곱하기 영 점 일 소수점 아래 자리가 한 자리지. 그러면은 왼쪽으로 소수점이 하나 옮겨져서 이십칠이 되는 거야. 이십칠 점 영은 어, 소수점 뒤에 영은 생략할 수 있으니까. 이백칠십 곱하기 영 점 영일 소수점 아래자리가 두 자리지. 그러면 소수점이 왼쪽으로 하나, 둘 가가지고 이 점 칠 이렇게 되는 거지. 만약에 영 점 영영일을 곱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? 하나, 둘, 세 개니까 소수점도 하나, 둘, 셋 여기에 찍히고 앞에는 영을 써주면 되겠지. 그래서 영 점 이칠이 된다라는 거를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어. 한번 연습을 해볼까?
삼백십 곱하기 영 점 영일, 이건 어떻게 할 수 있을까? 한번 생각해 보고 한번 같이 볼까? 소수점 아래 두 자리지. 그러면 왼쪽 방향으로 소수점이 하나, 둘 옮겨가서 여기에 찍히니까 삼 점 일영. 근데 영은 생략할 수 있으니까 삼 점 일이 되는 거지. 사백십육 곱하기 영 점 영영일은 어떨까? 하나, 둘, 세 자리지. 그러면 하나, 둘, 세 자리만큼 와서 찍히면 돼. 그리고 앞에는 영을 써주면 되는 거지. 그래서 정답은 영 점 사일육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야. 자, 소수끼리 곱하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. 곱하는 두 소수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를 더한 것과 결과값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가 같다. 이게 무슨 말이냐? 영 점 사 곱하기 영 점 육. 자, 곱하여지는 수의 소수점 아래 자릿수를 볼까? 한 자리, 한 자리지. 이게 합해지면은 두 자리가 되지. 그래서 결과값에는 두 자리로 돼야 돼. 한 자리 더하기 한 자리는 두 자리가 된다라는 얘기지. 마찬가지로 영 점 사 곱하기 영 점 영육, 한 자리, 두 자리. 그러면 총 몇 자리야? 세 자리지. 그래서 한 자리, 두 자리, 세 자리로 맞춰주는 거야. 빈칸은 영으로 채워주는 거고. 영 점 영사 곱하기 영 점 육, 앞에는 두 자리, 뒤에는 한 자리. 총 몇 자리야? 세 자리. 그래서 똑같이 세 자리로 맞추고 영, 저기 영으로 채우고 소수점을 찍어주게 되는 거지. 자, 여기까지 우리가 곱의 소수점 위치 관계를 한번 살펴봤어.